예쁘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
매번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음.
사슴 닮으셨어요. 사슴. 제 마음을 녹용.
음. 아, 안 해, 나 인터뷰 안 해.
녹.
나 진짜.
아! 네? 와! 아! 아! 오! 임윤아! 임윤아!
네, 안녕하세요. 윤아입니다. 네.
윤아 씨 하면 또 비주얼 센터로 유명하시잖아요. 아이돌 백 명이 투표한 걸그룹 외모 순위 일 위, 중국에서 선정한 아시아 십 대 미녀 일 위.
와. 음.
이 설문 결과에 대해 어떻게
너무 감사하죠.
딱
오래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네요.
아, 이 설문 결과가 오래오래
<laughs> 네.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아, 항상 궁금한 게 있었어요. 예쁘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예쁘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신가요? 이렇게 꼭 좀 질문해달라고 하셔서.
아, 매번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매번 행복한가요? 이렇, 네.
칭찬이니까 너무 좋죠, 기분.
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그 사슴 닮으셨어요.
음.
사슴. 제 마음을 녹용.
음. 아.
녹용. 녹용. 아, 아, 녹용이 <laughs> 나오고 있어서.
아, 저 진짜. 아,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, 진짜.
아니, 그냥, 그냥 이렇게 한밤 카메라에 또 포즈 한 번만 <laughs> 예쁘게 저희가 담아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포즈 이제 일어서야지. 네.
와! 야, 또 할 때는 제대로 해주시는.
옷이 또 잘, 예, 옷이 또 잘 보이게.
네.
뭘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요 첫 번째 포즈 어떤 포즈죠?
첫 번째 포즈요.
네, 청순, 청순.
청순? 청순은, 네.
하나, 둘, 셋. 아! 아!
<laughs> 네.
아, 아, 너무 좋아요. 두 번째, 두 번째는 약간 도도.
네. 도도?
예, 레드니까.
네.
하나, 둘, 셋. 와! 셋. 와! 도도해요, 도도해! 도도해, 임도도. <laughs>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큐티 어떠세요?
아, 네.
큐티.
큐티? 네.
사랑스러움, lovely and cutie. 하나, 둘, 셋. 와! 와! 와!
<laughs> 네.
이게 다리 들기 쉽지 않거든요. 살아, 살아있는.
아니, 다리, 예. 아, 그럼요. 이제 각을 딱 큐티라면은.
와! 굉장히 독특한 취미가 있더라고요.
어, 네.
어떤 음식을 만드는 베이킹.
아, 음.
네. 요즘에도 하고 계신가요?
네, 가끔 <laughs> 하는데요.
네.
이제 그 쉬는 동안에 집에서 이제 베이킹을 한번 해본 거예요. 달고나 커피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막 하셨잖아요.
네.
뭔가 다른 걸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베이킹을 하게 된 거예요. 예전에 제가 특별 활동으로 중학교 때 <laughs> 아니, 요즘 없는 거 아니죠?
아, 중학교, 고등학교 중요하네요. 제일 배우고.
특별 활동 어떡해.
<laughs> 아, 특별한 활동이라는 단어.
학교에서 <laughs>
아니 괜찮아요. 아니 특별활동 있을 거예요.
네. 아, 아, 아시는 거죠?
저는 어 저는 어, 저도 있었던 거예요.
모르세요? 아, 아, 모르시네.
특별활동 있었어요. 아니 아니 있어요.
어떡해.
아 특별활동 있을 거예요, 윤아 씨.
아, 나 얼굴 색깔 똑같아진 거 아니에요? <laughs> 굳이 그걸 왜 말해가지고 내가?
특별활동, 심화활동, 방과후 활동.
아, 네. 심화 활동. 예, 방과 활동에 이제 제과제빵부였어요.
네, 특별활동.
<laughs> 그래가지고.
아 제과 제빵이란 말도 <laughs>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긴 한데.
안 해, 나 인터뷰 안 해. 나 진짜. 네, 네, 빵 만들기.
아, 빵 만들기.